너희들 집에 도착했니? 비행기 내린 다음에 왜 아직 연락이 없어?
아, 네, 방금 들어왔어요. 짐도 많고 너무 정신 없어서 연락드리는 걸 깜빡했나 봐요. 어머님이 보내주신 덕분에 신혼여행 정말 잘 다녀왔습니다.
그래, 내 덕분에 하와이까지 갔다 왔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 앞으로 너 나한테 잘해야 한다.
네, 물론이죠. 어머님한테 정말 잘할게요.
나는 너를 이제 딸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할 테니까 너도 나를 엄마라고 편하게 생각해. 시집살이 같은 건 시킬 생각도 없으니까 니들이 행복하게 잘 살기만 하면 되는 거야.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짐 풀어놓고 일찍 쉴게요. 내일 선물 들고 어머님 댁 찾아뵙고 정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뭐? 내일 온다고? 오늘 오는 게 아니라?
네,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요. 비행기 앞자리에 우는 아이 때문에 한숨도 못 잤어요.
내가 너를 너무 편하게 해주니까 그런가? 원래 신혼여행 갔다 오면 그날 바로 인사하러 와야 하는 건데. 에휴, 됐다 됐어. 이런 거 강요하면 또 시집살이 시킨다고 하겠지.
아니요, 그런 의미는 아닌데. 진짜 조금 피곤하고 머리도 아파서요. 내일 낮에 찾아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됐다. 피곤하다고 하니까 나도 더 할 말이 없네. 일찍 자고 내일 오던지 해라. 그리고 이거 하나는 기억해둬. 너가 나한테 어떻게 대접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내가 너를 어떻게 대하는지 결정되는 거야.
명심하겠습니다. 제가 잘할게요, 어머님.
내가 여자 혼자 몸으로 어렵게 우리 아들 키웠어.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회사 들어가서 이제 좀 효도를 받아보나 했더니 너 좋은 일만 시켰네.
어머님 서운하시지 않게 잘할게요.
그래, 내일 늦지 않게 와라.
남편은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외동아들이라서 결혼하기 전에 많이 망설였어요. 제 부모님도 걱정을 하실 정도였고 어머님께서 힘들게 키운 만큼 아들에 대한 집착이나 보상 심리가 있을 거란 생각이었죠. 그래도 한번 만나보고 판단하자 싶어서 인사까지 드리러 갔었는데 걱정과는 다르게 첫 인상이 굉장히 좋으셨고 항상 입버릇처럼 자기는 아무 욕심도 없고 잘 키운 아들 장가 보내서 행복하다고 하셨어요. 저희 결혼하면 신혼여행은 어머님이 선물로 보내주겠다고 하셔서 즐거운 마음으로 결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어머님이 저를 대하는 태도가 완전 백팔십 도 달라지더라고요.
집이니? 나 지금 너네 집 근처 왔다가 잠시 카페에 들렀거든. 정문 상가 건너편의 커피집이니까 아들 몰래 너만 조용히 나와라.
저만요? 저한테 따로 하실 말씀이라도 있으세요?
왜? 내가 너한테 따로 좀 보자고 하면 안 되는 거니?
아니요, 그런 건 아니지만 모처럼 여기까지 오셨는데 남편 얼굴도 같이 보고 가시지.
여자들끼리 좀 갈 곳이 있어서 그런다. 우리 아들은 집에서 푹 쉬게 놔두고 너만 조용히 나와. 괜히 눈치 없게 내가 불러서 나간다고 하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지금 준비해서 나갈게요. 그렇게 어머님이 저를 불러서 데려간 곳은 걸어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어머님 댁 근처 마트였어요. 마트에서 어머님이랑 같이 장을 보는 동안 제가 카트도 밀고 무거운 김치나 쌀, 생수 같은 것들도 전부 저보고 들게 시키더라고요. 장 보는 일이 다 끝나자 짐을 들고 어머님 댁까지 들어서 옮겨드리고 걸어서 집에 돌아오는데 대체 오늘 나를 왜 불렀는지 이해가 가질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어머님이 또 저보고 나오라 하시더군요.
오늘도 조용히 나와라. 마트에 장 보러 가야지.
또요? 마트에서 무겁게 짐 들고 집까지 가지 말고 그냥 배달시키시면 안 돼요? 제가 알아보니까 삼만 원 이상 사면 집까지 가져다 주더라고요.
얘가 살림을 안 해봐서 그런지 큰일 날 소리 한다. 야채 하나를 사도 직접 가서 눈으로 보고 골라야 하는 거야.
그러면 가서 직접 어머님이 물건 고르고 담아서 계산까지 하면 몇 시간 뒤에 집까지 가져다 준대요. 그렇게 하시면 몸도 편하고 좋잖아요.
그러다가 혹시라도 물건이 바뀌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나는 불안해서 절대 그렇게 못해. 직접 다 내 손으로 골라서 확인해야 직성이 풀리거든. 이렇게 깐깐하게 살았으니까 여자 혼자 몸으로 아들을 잘 키울 수 있었던 거야.
아, 네. 근데 요즘 마트는 물건 바뀔 일도 없고 사람 편하라고 나온 서비스인데 이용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너 지금 나랑 장 보러 가기 싫어서 그러냐? 시엄마가 당장 나오라고 하는데 말 같지도 않아?
갈게요. 지금 준비해서 나가면 되잖아요.
어휴, 이거 말하는 거 봐라. 한번 나오라고 했을 때 알겠습니다 하고 나오면 될 걸 가지고. 너는 가만 보면 꼭 한마디씩 더하게 만들더라.
지금 나가요. 일주일에 한 번씩 저를 불러서 일부러 똥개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뻔히 집 앞까지 배달되는 식자재 마트에서 일부러 무거운 물건을 사는 날만 골라 저를 불러내고 짐꾼으로 부리셨습니다. 시커먼 속내가 뻔히 보이는 것 같아서 어머님 혼자 가라 하고 싶었는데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부터 언성 높이고 싸우기 싫어서 일단 시키는 대로 장단을 맞춰주고 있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뜬금없이 돈 가지고 시비를 걸더군요.
너 내가 저번에 이야기한 건 생각해봤니? 한번 이야기하면 바로바로 대답하는 법이 없네.
네? 무슨 이야기요?
그걸 곳에 까먹었어? 내가 결혼 전에 우리 형욱이 월급 관리 다 해줬다고 했냐 안 했냐? 너희들 돈 관리도 내가 해줄 테니까 한 달에 백만 원씩 이백만 원을 매달 내 계좌로 보내라니까.
아, 그 말씀이셨어요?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저희 돈 관리는 저희가 알아서 한다고.
너는 내가 하는 이야기는 귓등으로도 안 듣는 거지? 내가 그 돈으로 나 혼자 쓰면서 잘 먹고 잘 살겠다는 소리가 아니잖냐. 돈 관리해서 불려준다니까 왜 사람을 못 믿어?
어머님을 믿고 못 믿고 문제가 아니라요. 남편이랑 상의해봤는데 저희 둘 다 어머님한테 맡기기보다는 직접 관리하는 쪽으로 하는 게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내 아들이 그럴 리가 없어. 너가 중간에서 이상한 소리로 이간질하니까 그렇지. 나한테 주는 돈이 아까워서 그래? 내가 그걸로 딴짓하는 것도 아니고 잘 모아뒀다가 나중에 니들 집 살 때 보태주려고 그런다니까.
어차피 적금 통장에 넣으실 생각이잖아요. 그럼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니들은 흥청망청 돈 쓸 줄이나 알지? 제대로 모으기나 해봤어? 내가 우리 아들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하며 살았는지 알기나 해? 한 푼 두 푼 아끼고 모아서 집도 사고 지금처럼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된 거야.
어머님 또 그 이야기 하시는 거예요? 하도 들어서 이제는 다 외우겠어요.
내 말이 지겹다는 거야? 뼈 빠지게 고생해서 아들을 어떻게 키웠는데 애가 여자 보는 눈이 없어서 이런 싸가지를 데려왔네.
말씀이 너무 심하시네요. 방금 그 말은 못 들은 걸로 할게요. 더 이상 저희한테 돈 이야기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야? 나보고 이제 입도 뻥끗하지 말라고?
어머님 레파토리 너무 뻔해서 이젠 지긋지긋해요. 혼자 몸으로 형욱 씨 키우느라 고생하신 건 알겠는데 그건 저랑 아무 상관없는 일이잖아요? 어머님한테 돈 맡겼다가 혹시라도 잘못되면 어쩌실 건데요?
뭐야? 내가 그 돈을 이상한 데 쓰기라도 한다는 말이냐? 얌전히 은행에 넣고 이자까지 불려주겠다는데 대체 뭐가 문제야?
은행에 넣을 거면 제가 넣어도 된다니까요? 그리고 어머님이 과거에 있었던 일 제가 진짜 모를 줄 아세요?
과거? 무슨 과거?
엄마 진짜 이제 그만 좀 해. 옛날에도 내 월급 관리 엄마가 해준다고 해놓고 이상한 곳에 투자해서 날린 돈이 대체 얼마야?
여기서 그 이야기가 왜 나오니?
엄마가 그 돈 날리지만 않았어도 우리 결혼할 때 아파트 장만할 수 있었어. 괜히 미안하니까 신혼여행 경비까지 보태준 거 아니야?
너까지 왜 이러니? 나는 진짜 너희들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우리는 우리가 알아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 엄마만 방해 안 하면 돼. 주말마다 은영이 불러내서 마트 데려가고 짐꾼 노릇시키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안 그래도 그렇게까지 해줄 필요 없다고 내가 말렸는데 은영이가 착해서 그냥 엄마 도와주겠다고 하고 있었던 거야.
걔는 그걸 곳에 일러 바치니?
매주 주말마다 몇 시간씩 나갔다 오고 땀을 뻘뻘 흘리며 들어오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몰라? 앞으로 마트에서 알아서 배달시키고 며느리 그만 좀 괴롭혀. 우리한테 돈 이야기는 꺼낼 생각도 하지 말고.
아니, 너가 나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지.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엄마, 나 키워준 거 정말 감사하고 평생 갚을 일이긴 한데 죄 없는 며느리 들들 볶지 말고 필요한 거 있으면 나한테 말해. 엄마한테 빚진 건 며느리가 아니라 나야.
안 그래도 남편이 몇 번 자기가 나서겠다고 하는 걸 제가 말리고 있었어요. 어머님의 아들 사랑이 너무나도 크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아들이 나서서 엄마에게 반기를 들면 적잖이 충격 받으실 것 같았거든요. 제 선에서 좋은 쪽으로 해결을 하고 싶었지만 이젠 돈 이야기까지 하시면서 선을 많이 넘으시더라고요. 다행히도 남편이 한번 저렇게 이야기한 뒤로는 절대 저한테 따로 연락해서 괴롭히는 일은 사라졌습니다. 하나뿐인 자기 아들에게까지 미움받고 싶진 않았나 봐요. 딸 같은 며느리, 엄마 같은 시어머니 다 필요 없고 서로 적당한 거리 유지하면서 나쁜 감정 없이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